엘지와 두산의 잠실 경기입니다. 일 회 초 엘지 공격. 두산의 투수는 구장훈 투수. 투아웃 주자 이 루와 일 루. 타석의 오 번 타자 심성보. 제육 구 볼입니다. 볼넷. 투아웃의 주자 만루가 됩니다. 만루를 허용하는 구장훈 투수. 엘지 트윈스 득점 기회 맞습니다. 타석의 육 번 서용빈. 제칠 구 볼입니다. 높은 볼, 볼넷 밀어내기. 선취 득점하는 엘지 트윈스 점수는 일 대 영. 일 회 말 두산의 공격. 엘지 투수는 최원호 투수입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정수근. 제육 구. 자, 우측에 큽니다. 쭉 빠져갑니다. 홈런 될 듯. 홈런. 정수근의 동점 솔로 홈런. 자신의 시즌 삼 호 홈런. 점수 일 대 일 동점이 됩니다. 이 회 초 엘지 공격. 유지현 제오 구 볼입니다. 볼넷 골라나갑니다. 무사 주자 일 루. 또다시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는 엘지 트윈스. 구 번 권용관. 자, 번트 포지션 번트 됐습니다. 투수 업. 자, 투수 잡아서 이 루에 늦었고 일 루에만 아웃됐습니다. 그 사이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원아웃 주자 이 루가 됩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이병규. 네, 끌어당긴 타구 일, 이간 빠졌습니다. 우익수 안타. 이 루자 유지한 삼 루라서 홈으로 여유있게 홈인. 이병규의 일 타점 적시안타. 점수는 이 대 일. 삼 회 말 두산 공격. 엘지 투수는 여전히 최원호 선발 투수입니다. 삼 번 타자 김동주. 제오 구 바깥쪽 낮은 볼입니다. 볼넷. 볼넷 골라나가는 김동주. 투아웃 주자 일 루. 이제 타석에 사 번 타자 우즈가 들어섭니다. 올 시즌 홈런 열다섯 개. 제이 구 맞는 우즈. 제이 구째 쳤습니다. 중견수 쪽 쭉 받아갑니다. 계속 쭉쭉 받아갑니다. 홈런이냐? 홈런! 우즈의 역전 투런 홈런. 시즌 십육 호 홈런이 터집니다. 아, 김동주는 홈인, 우즈도 홈을 밟았습니다. 점수 삼 대 이 역전. 팔 회 말 두산 공격. 엘지 투수는 유택현 투수로 바뀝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최경환. 제이 구 우중간 안타코스. 우중간에 안타됩니다. 중견수 안타. 투아웃 주자 일 루가 됩니다. 엘지 투수는 이동현으로 바뀝니다. 삼 번 타자 김동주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. 자, 초구 직격 투수앞 중견수 앞에 안타됩니다. 깨끗한 안타. 투아웃 주자 이 루와 일 루가 됩니다. 이제 타석에는 오늘 역전 홈런의 주인공 사 번 타자 우즈가 들어섭니다. 제사 구 스윙 스라웃 쓰리아웃 잔루는 이 루와 일 루입니다. 구 회 초 엘지 공격. 두산의 마무리는 진필중 투수입니다. 투아웃 주자 일 루. 타석의 팔 번 타자 유지현. 자, 초구 친 우측에 높이 뜹니다. 이루수, 이루수가 잡을 수 있을 듯 안경현이 잡았습니다. 경기 끝났습니다. 두산 엘지의 삼 대 이 한 점 차의 승리를 거둡니다.